아, 일 한 번 하기 힘드네. 노는 게 더 어렵네. 아, 야, 이거 팀전이라고, 팀전! 이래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! 포카라 유튜브 구독.
어, 됐다.
오, 여기 닫을 수 있나? 튜토리얼 없나? 뭐지? Emergency. 아무런 버튼을 눌. 뭐야 이거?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이상한 사람 들어왔어 방에. 방에 이상한 사람 들어왔어! 방에 이상한 사람 들어왔다고!
아니, 이상한 사람이 들어왔다니?
<laughs> 방에 이상한 사람 들어왔어! 누구야 저거?
나잖아.
아 진짜? 근데 나를 왜 끌고 가?
두 명, 두 명, 두 명밖에 없지만은.
<laughs> 나를 왜 끌고 가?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왜 나를 끌고 가? 시작해야 되는, 저거 눌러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님?
이건 뭐야? 옷?
어? 뭐지? 버튼 모르겠는데 버, 펀치 어떻게 해?
왼, 왼 클릭하면은 왼손 올라가고 오른쪽 클릭하면 오른손 올라가.
아니 지금 이상한데 물리 엔진이? 어떻게 입었어? 나도 줘. 옷 예쁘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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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알몸이라고.
<laughs> 보내버렸다.
아니 미션을 골라 <laughs> 미션을 골라 미션을 골라야 된다고 이 사람아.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이 사람 하지 말라고. 그만해. 거기 아니라고. 거기 아니라고.
이리 오시죠, 휴먼.
거기 아니라고. 여기 이상한 사람 있다. 거기 아니라고. 지금 미션 골라야 된다고. <laughs> 미션. 됐다.
소복?
어, 이건 난이도 한 개, 별 세 개짜리가 있고, 일단 한 개짜리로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응?
아니, 아니, 왜 그러냐고! 나도 옷 좀 입자! 발개 벗고 가고, 이- 발개 벗고
됐다.
아니, 나, 나도 멋있는 것 좀 입자! 뭘 갖고 타야 되나? 이거 가장 큰 게 좋지 않을까? 이거 올라가는 것도 일인데? 어떻게 올라가지? 어, 됐다. 오, 운전 어떻게 함?
그래서 이거 게임 스타트 된 거임?
오! 어, 빨리 타. 너 버리고 간다.
게임 스타트가 됐다고?
어, 빨리 내려와. 너 버리고 간다. 어, 이거 내가 조종하는 거 아닌데? 자동으로 가지네, 앞으로. <laughs> 너 버렸다.
아니, 내가 들어와서 로딩 됐는데?
어, 뭐지?
가지고 온 거 하나도 없죠? <laughs> 박스 뭐 하라는데?
어, 무거운데? <laughs> 이게 뭐야? 어디가 오른쪽 방이지? 어디로 옮기라는 거지? 여긴 아닌 것 같은데? 여기까지 설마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? 설마 여기까지 와야 되나? 아니, <laughs> 왜 그래? 난 짐이 아니야. 야, 난, 야, 교통, <laughs> 야, 서울 구경을 시켜주네, 지금.
갑시다. 오, 이거 맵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거야?
<laughs> 이게 뭐, 미션 따윈 안중에도 없어. 어, 저거 비행기 날아다닌다. 어, 엔피씨가 있는데?
역시 고개 숙이고 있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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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<laughs> 아, 이게 다시 돌아오네?
여기 어디지? 야, 잡지 마! 야, 안경 쓴 사람은 건드는 거 아니야! 살인 미수야! 야,
내 팔이 더 길다. <laughs>
이 살인 미수라고! 이거 어떻게 떼는 거지? 아니, 지금 미션, 미션, 미션을 해야 될 거 아니야, 지금.
어, 옆 도시로 갈 수 있네?
여기, 근데, 런던인가? 런던 브릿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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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이거 뭐 다른 사람 돼 있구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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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떻게 뛰는 거예요? 야!
어디 가시는지요?
그쪽이야?
아니?
야, 너 나 떨어뜨리려고 그러지?
어, 던질라고.
미션 해야 돼. 너 후드 좀 벗어줘봐. 옷 예쁘다.
<laughs>
달리기가 있었으면 좋겠. 야! 야!
됐다, 됐다. 성공했다, 성공했다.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
야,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
됐다.
이거 떨어지는 게 빠를지도? 근데 어떻게 떨어지는 거야?
뛰어내리면 되지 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아, 달리기 알았다. 아, 귀신 온다, 귀신. 뒤에 커신 온다, 커신. 어디로 가는 거지?
길 잃어버렸대요. 길치 길 잃었다.
아니, 저기 맥날 있어. 맥도날드 맛있겠다.
길치 길 잃었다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길 잃었다. 아, 저기네. 이거 생각보다 열심히 만들었네, 맵을.
잡았다.
어? 귀신이다.
잡혔죠?
오, 여긴가? 아닌데? 수영장 없었는데?
길 잃었죠?
혼자 미션 빨리 하고 가야겠다.
길 잃었죠? 길 잃어버렸죠?
박스 일곱 개를 누구보다 빠르게 해서. 에, 왜 이렇게 넓냐?
아, 나는 미션하고 있는데 혼자 가서 딴 데 가서 놀고 있네.
어, 찾았다. 이게 누구 때문인데? 어, 누가 타살시키려고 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, 이거? 얘는 왜 안 내리지? 얘네도 내려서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일 한 번 하기 힘드네. 노는 게 더 어렵네. 아! 야, 이거 팀전이라고, 팀전! 이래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!
그 상자 들고 있는 거 안 놓으시면은 들고 오기 힘듭니다.
응, 들고 가기 힘들라고. 거기가 아니야. 거기, 거기 떨어지는 곳이잖아. 그, 거기가 아니라고. 와! 저게 뭐야? 어, 어? 저게 뭐임?
어, 터졌다. <laughs>
집에 두는 거라고, 집에. 아니, 아니다! 놓쳤어, 내 상자!
어, 이속 빨라졌다. 좋아, 좋아, 좋아. 방해물이 없어졌다.
아!
네. 한테 풀려버렸어.
상자 주워서. 아! 오지마, 귀신! 오지마, 귀신! 아! 오지 말라고. <laughs> 오지 말라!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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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오지 말라고!
<laughs> 여기 어딜까요?
Gas station. 알았다. 너를 방에다 넣는 거구나. 너를 방에 갖다 넣는 거구나. 이제 알았다.
놔, 화단 놔. <laughs>
여기가 어디지?
와.
아! 뭐야? 안 죽었음. 저거 왜 우리 회사 이름 써있지? 너 기물 파손이야, 그거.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싱글 플레이 게임이야.
<laughs>
이거는 <laughs> 팀전이 아니고 여기에 지금 스파이가 있어.
그래.
아, 비켜봐.
넌 못 지나간다.
아, 못 꼈어. 이걸 여기다 주차하면 어떡해.
버린 상자 하나 들고 와야겠다.
아, 이상하다. 왜 이렇게 기운이 빠진 것 같지?
<laughs>
저는 지금 싱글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. 어, 그치, 좀 빼내봐. 밖으로. 밖으로, 밖으로. 아니, <laughs> 밖으로, 밖으로.
갑시다, 갑시다.
아니, 저, 아니, 자, 자꾸 어딜 가요?
달려, 달려.
아, 네. 오늘 한강물 차다고.
놓으십시오, 휴먼 빨리.
먼저 놓으세요. 당신 이거 살인미수야.
놓아야 게임이 진행이 될 겁니다. 휴먼.
난 짐이 아니야. 가서 짐 들어, 짐. 봐봐, 밑에 써있잖아. Help, move the boxes to the right room. 어?
이거 저 박스 들고 있는데요?
I'm not box.
아니, 이름이 박스잖아요. 빨리 빨리 놓으십시오.
No, my name is. 난 쟤가 더 무서워. 나는 아까 한 게임보다 쟤가 더 무서워. 나는. 아니, 지금 갑자기 공포 게임 된 것 같아.
뭐해?
그러게, 왜일까?
그 뒤에 숨어있는 거 다 압니다.
뭘 제껴요? 언제까지 건물 뒤에 숨어서 있을 거예요?
건물 뒤에 없는데?
아, 진짜? 나 그럼 이제 나가야겠다. 진짜 없죠? 믿어요? 이제 나갑니다. 있으면 안 돼요. 약속 진짜.
<laughs> 건물 뒤에 없다니까?
아!
큰일 났다. <laughs>
<laughs> 어때? 어땠어? 내 연기력이. 아, 좀! 오지 마.
잡았다.
아, 세 개만 더 넣으면 된단 말이야. 이거 팀전이라고, 팀전. 문 열어. 저기 미친 사람이 있어. 여보세요. 경찰이죠? 신고하려고 하는데요. 직장 동료고요.
<laughs>
스파이일 수도 있어요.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 오레오 살려!
자, 이대로 밥 먹고 오겠습니다. 조금 이따 뵙도록 하죠.
야! 야! 이건 놓고 가야지! 이거 가로등 이거 사람 죽이기 딱 좋은 크기인데.
<laughs>
너 어딨어? 이리 와볼래? 너 잠깐 이리 와볼래? 내가 할 말이 있어서 그래. 내가 긴히 할 말이 있어서 그래. 아, 여기 빌런이 있어요! 여기 빌런이 있다고! 아, 내 사표 내야겠다.
Don't stop, keep the rhythm coming. Don't.